네, 안녕하세요. 최규민 변호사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편집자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재산 분할과 관련된 내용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겠습니다.
변호사님 혹시 재산 분할 한번 해보셨나요?
저는 결혼 아직 안 해서 제가.
<laughs> 아, 결혼 아직 안 하셨어요?
<laughs> 네네.
그렇답니다.
네.
네. <laughs> 진행하시죠.
네. 네, 본론으로 들어와서 다시 할게요. 본론으로 돌아와서 결혼 이후 남편이 사업에 크게 성공해서 막대한 재산을 축적했습니다. 그런데 남편은 해외 출장을 다녀오면서 잦은 성매매를 했고 결국 이를 이유로 아내는 남편을 상대로 이혼을 청구했습니다. 사업 성공으로 막대한 재산을 축적한 남편은 아내가 재산 축적에 기여를 하지 않았다고 주장하며 아내의 재산 분할 청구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다투었습니다.
근데 변호사님 약간 전업주부면은 돈을 못 벌잖아요.
네. 네네. 네네.
제 기준에서 전업주부는 진짜 집안일하고 애들 돌보고 이러는데 재산을 어떻게 전업주부가 축적을 하죠?
네. 네. 네네. 그러니까 재산을 축적한 것뿐만 아니라 재산을 뭐 유지, 증식하는데 기여를 했다면은 재산이 인정이 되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 남편이 밖에서 일을 하는 경우 아내가 가사 일을 하지 않는다면은 남편이 가사 일까지 할 수 없잖아요.
아,
그러니까 남편을 보조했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재산을 이렇게 유지하는데 뭐 기여했다고 보는 거죠.
네, 그쵸. 음,
그러니까 보조라고 하기에는 좀 표현이 적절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어쨌든 아내의 그 가정, 그 내조가 있었기 때문에 그 남편이 네네네 맞습니다.
네, 음, 재산이 유지가 될 수 있었다, 뭐 이런 거.
네. 보통 가정주부의 재산분할 비율은 40% 미만으로 인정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특히 이 사건과 같은 경우 남편의 특출난 사업 능력으로 많은 재산이 축적되었는데 어떻게 아내의 재산분할 기여도가 50%가 인정되었을까요? 먼저 이 사건에서 인정된 부부 공동재산은 약 95억 원이었습니다.
95억 원이요?
네, 남편이 71억 원 정도 있었고 아내가 4억 원 정도 있었습니다.
돈 많네요.
남편은 아내가 보유하고 있는 부동산마저 그 남편이 명의신탁한 재산이기 때문에 자신에게 반환되어야 할 투기 재산이라고 주장했습니다.
명의신탁이 정확히 어떤 말이죠? 명의신탁?
네, 명의신탁은 그 소유자하고 그 명의자가 다르다고 보시면 되는 거예요.
약간 신탁? 네. 음,
그러니까 한마디로 뭐 재산을 다른 사람 명의로 돌려놨다는 의미인 거죠.
내 재산인데 이름만 뭐 이렇게.
네네. 네, 이름만 다른 사람 명의로. 네.
아, 네.
보통 부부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 남편 재산인데 뭐 아내 명의로 하는 경우가 많잖아요. 뭐 그런 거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쵸, 그쵸.
네.
그런 거는 왜 그런 거죠? 이유가 있나요? 혹시 뭐 그 명의신탁이라고 하는
보통 명의신탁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세금을 피한다든지, 네, 아니면 재산을 빼돌린다든지 여러 가지 이유가 있는데, 근데 명의신탁은 일반적으로는 뭐 무효라고 보시면 돼요.
세금 때문에? 아, 맞나요? 제가 생각하는 거 맞죠? 세금 때문에. 음, 음, 음,
근데 부부간에는 명의신탁을 자유롭게 할 수 있기 때문에 뭐 명의신탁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 부부간에는.
네.
그리고 아까 그 특유 재산이라고 하셨는데 그거는 어떤 말이죠?
네, 네, 네.
특유 재산.
투기 재산은 그러니까 부부 일방의 그 자기만의 재산. 그러니까 한국 같은 경우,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는 뭐 부부 공동 재산제이기 때문에 남편 명의든 아내 명의든 뭐 부부 명의로 돼 있으면은 나중에 재산 분할할 때 분할 대상이 되거든요.
음, 음,
근데 남편이 뭐 결혼 전부터 독자적으로 가지고 있었다든지 아니면은 결혼 이후에도 그냥 독자적으로 아내와 상관없이 그 취득한 재산이라면은 일방의 재산이 되기 때문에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되지 않아요.
음,
이 사건 같은 경우에 남편의 주장은 한마디로 이건 내 재산인데 네 명의로 된 것이기 때문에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될 수 없다.
음,
음.
내 건데 명의만 너 거여서 이제 분할을 할 수 없다.
네, 내 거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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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런 취지의 주장이었습니다.
아, 이해했습니다.
네, 네.
이해하셨죠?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분할의 대상이 되는 재산은 혼인 중에 부부가 쌍방 협력해서 모은 재산입니다. 혼인 전부터 부부가 각자 소유하고 있던 재산 또는 혼인 중에 부부 일방의 상속, 증여 등을 통해서 취득한 재산일지라도 다른 일방이 그 재산의 유지, 증식을 위해서 기여를 했다면 그 유지, 증식된 부분을 재산 분할의 대상으로 삼을 수가 있습니다. 더욱이 부부가 혼인 기간 동안 공동으로 형성한 재산이라면 당연히 재산 분할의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네, 이 사건에서 저는 남편의 사업이 크게 성공한 것은 맞지만 남편은 혼인 기간 중에 그 회사를 설립한 것이었고 남편과 같은 대학교, 같은 학과를 졸업한 아내는 남편이 그 회사를 창업하는 것을 전적으로 도와주었기 때문에 아내가 재산을 형성하는데 큰 도움을 주었다는 부분을 강조했습니다. 또한 남편은 아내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이 명의 신탁되었다고 주장을 했지만 이에 대한 입증을 하지 못하였기 때문에 그 재산을 남편의 특유 재산으로 인정받지도 못했습니다. 결국 아내의 기여도는 50%가 인정되었고 남편은 아내에게 재산 분할금으로 약 24억 원을 지급하라는 판결을 선고하였습니다.
공동 재산이 95억인데 재산 형성 기여도에 따라서 아내 몫은 47억.
네, 네, 다
거의 반절이네요. 그냥 절반 정도?
그죠. 그러니까 47억인데 아내가 이미 23억을 가지고, 아내가 아까 얼마 가지고 있었잖아요.
음, 네, 23억.
그 차액을 받는 거예요.
아, 차익이라고 하면 제외된 돈.
네. 그러니까 저거 예를 들어 만약에
네, 차익이 제외된 돈이 아니에요.
재산이 100억이 있었어.
네,
근데 남편 70억, 아내가 30억 있었어요.
아, 30억. 네, 음,
근데 비율이 6대 4야. 아내는 40억, 남편 60억을 가지고 있어야 되잖아요.
음,
근데 40억이 인정된 금액인데 30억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10억만 받으면 되는 거죠.
음.
네.
아, 원래 보유하고 있던 재산 제외하고 이제 받는다는 거죠.
네.
네, 네.
남편과 아내의 재산을 그냥 한 번에 이렇게 가치를 평가해요.
음,
가치를 평가해서 재산 분할 비율로 나눠요. 그래서 재산 분할 비율로 나눠서 그 몫을 가져가는 건데 현재 또 가지고 있는 재산도 있을 거 아니에요.
음, 네.
그래서 재산 분할로 인정된 금액에서 현재 가지고 있는 재산을 제외한 금액이 받을 수 있는 금액이에요.
음, 음.
이해되셨나요?
아니요.
그럼 제가 문제를 드릴까요? 만약에 재산이 100억인데 재산 분할 비율이 7대 3, 남편이 7이고 아내가 3이야.
네, 그렇죠. 네. 음, 음, 음.
근데 아내가 10억의 재산을 가지고 있어요. 얼마 받을 수 있을까요?
남편이 7이고 아내가 3.
일단 아내 10억은 제쳐두고 남편 70억, 아내 30억 이렇게 갈아야 되잖아요. 원래 재산이 10억이 있었으니까 20억만 받으면 되는 거예요.
보셨죠? 생각보다 똑똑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린 걸 좀 제가 다시 설명드리자면 그 부부 공동재산 내역이 파악됐다면 재산 분할 비율에 따라서 그 부부 공동재산을 나누어 갖습니다.
네.
재산 분할 비율은 공동재산의 형성에 어느 정도 기여를 했는지에 따라서 그 비율이 달라지거든요. 구체적 사안마다 그 비율이 달라지겠지만 통상 부부가 맞벌이를 했는지 여부, 아내가 전업주부로서 가사를 전담한 경우에는 혼인 기간이 장기간이었는지 여부가 재산 분할 비율을 결정하는데 큰 고려사항이 됩니다. 재산 분할 비율을 정하는 데 있어서 주의할 것은 부부 일방의 잘못으로 이혼을 하게 된 경우에도 그러한 사유들이 재산 분할 비율을 결정하는 데 있어서 고려가 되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재산 분할은 혼인 중에 부부가 공동으로 모은 재산에 대해서 그 기여도에 따라서 청구하는 것을 목적으로 하고 있고, 위자료는 부부 일방의 잘못으로 이혼을 하게 된 경우 정신적 고통을 위로하는 것이기 때문에 이를 별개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사건의 경우 남편이 성매매를 하였다는 사실이 재산분할 청구에는 영향을 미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이 사건의 경우 남편의 사업 능력이 뛰어나서 큰 성공을 거두었지만 아내가 전적으로 남편을 뒷바라지했고 혼인 기간도 길었던 만큼 재산 형성 기여도를 높이 인정받은 사건입니다.
그러니까 남편이 그러니까 그렇게 성공하기에 있어서는 아내가 그 뒷받침을 해줘서 그 정도 돼가지고 이제 재산 분할도 어느 정도 이렇게 된 거다.
네. 네.
그 말이 아닌가요?
네, 거의 맞다고 보시면 돼요.
네, 거의 다는 안 맞고.
네, 다 맞다고 보시면 돼요. <laughs>
<laughs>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지금까지 법률사무소 광현의 최규민 변호사였습니다.
네, 법알마 편집자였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